대부분 승모근이 뭉쳐서 아픈 분들이 많습니다. 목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풀어보려고 해도 잘 풀리지 않는데요. 승모근은 왜 이렇게 잘 뭉치는 걸까요? 다른 근육보다 승모근이 뭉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육은 자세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 중에서 승모근은 자세로 인해서 자주 뭉치는 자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굽은 등이나 round shoulder, 거북목이 있다면 승모근은 무조건 뭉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유는 등이 굽어서 머리가 앞으로 나오거나 거북목으로 인해서 머리가 앞으로 빠지게 된 자세를 갖게 된다면 승모근은 지속적으로 늘어나 있는 힘을 받게 됩니다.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힘을 받게 되면 조직이 손상되기 때문에 더 이상 근육이 늘어나지 않도록 승모근은 항상 긴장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세들은 승모근을 긴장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자세를 바꾸지 않고 승모근만 풀어준다면 다시 뭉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세적인 이유가 아닌 다른 원인 때문에 승모근이 자주 뭉치게 되는데요. 승모근은 다른 근육과 다르게 뇌신경 지배를 받는 근육입니다. 상부 승모근을 지배하는 뇌신경은 뇌신경 11번인 부신경입니다. 이 부신경은 두 가지 부분인 척추 부신경과 두개골 부신경으로 세분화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척추 부신경은 승모근의 움직임을 촉진하는 운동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그와 더불어 두통과 목통증의 원인이 되는 흉쇄유돌근도 함께 지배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상부 승모근이 긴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 말고도 상부 승모근은 컴퓨터를 하거나 집중을 할 때 어깨를 살짝 올리고 있는 습관을 가지게 돼서 더 잘 뭉치게 됩니다. 이런 습관을 가지셨다면 중간중간에 어깨를 내려보세요. 저도 치료할 때 중간중간에 생각이 나면 어깨를 내려줍니다. 오늘은 뭉친 어깨를 풀어주는 승모근 마사지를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세워서 마사지를 해줄 승모근 앞쪽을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세요. 승모근을 고정해 놓은 상태로 고개만 반대쪽으로 기울였다 돌아왔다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수건을 잡고 팽팽하게 만든 다음에 수건을 목 뒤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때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해주세요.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를 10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늘어나고 뒤쪽에 있는 등 근육에 힘이 들어올 겁니다.
오늘은 승모근을 셀프로 마사지하는 방법과 간단한 운동을 배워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